선물은 바로 바로 바로
그래서 이상한 책 나오면 죽일 거예요. 뭐요? 와! 에피!
우리 민기는 내년에 내년 생일 때 아빠가 사줄게, 알았지? 라고 할 줄 알았지?
와!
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?
감사합니다. 그냥 제가
어, 이게 하나 더 나 뒤에서 할게. 오케이.
뭔데?
아!
와우, 뭐야 이거? 관절 분리충이야? 이거 있잖아, 전에 거. 그만 그만. 아, 첫째가 오늘 생일인데 홈플러스에 좀 왔습니다. 선물로 살 것도 좀 확인하고 오늘 저녁에 먹을 것도 좀 몇 개 사려고 어, 현장에 왔습니다. 아, 가서 확인을 해서 좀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겸사겸사 위에 난방이 하나 필요해서 난방도 하나 사러 왔습니다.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. 알코올이 안 들어간 샴페인을 좀 찾고 있는데 생일잔치 하려면 뭐가 좀 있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애들이 술을 못 먹으니까 난 알코올 샴페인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케이크를 샀습니다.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가서 세팅하겠습니다. 요게 또 뭐라고? 혼자 살 수 없으니까 두 개 다 샀습니다. 선물로 주는 걸로. 아, 여기 케이크하고 지금 가방에 안 보이는데 컵을 하나 샀습니다. 일반 물컵이 아니고 좀 예쁜 유리잔을 좀 사갖고 왔고, 아까 그 기프트 카드 사왔는데 전 처음 사봤거든요. 야, 근데 기프트 카드가 카드 결제가 안 된다라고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사봐서 제가 몰랐습니다. 그 현금 편의점에서 이제 그 계좌이체로 방금 사가지고 애들한테 이따가 선물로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그 홈플러스에서 어, 무알콜 샴페인이라든지 와인을 그냥 찾아봤는데 도저히 제가 못 찾겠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있는 그냥 탄산음료로 오늘 이따가 생일 축하할 때 짠 하는 걸로 해서 그 예쁘게 좀 따를 그 유리잔, 집에 있는 물컵 말고 그걸로 이따가 같이 좀 샀거든요. 보여드릴게요, 이따가. 요런 물컵에 따르면 집에 있는 거 조금, 아, 좀 색깔이 좀 별로 예쁘진 않죠. 그래가지고 요런 거 예쁘지 않습니까? 이런 거? 그냥 요렇게 딱 따라 옆에 이게 딱 보이는 거니까 똑같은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거 여기 있다가 따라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 뜨거네. 왔다 왔다. 어이? 야, 너도 사왔어? 케이크를?
아, 아 이거 아 이거 사모님이
그 뭐야?
이거 사모님이 생일이라고 또 사주셨어.
생일이라고 주셨는데?
아이스크림.
아빠는? 아빠도 샀는데.
아니.
하우로 했는데 네 명만의
아, 이것 때문에 늦었구나.
Yes.
비밀이라고 이거 사주셨어.
아빠 한 입 줘.
사모님이?
뭐 사모님.
처음부터 이렇게 딱 해야 되는 거야. 와, 맛있겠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아.
오늘 유튜브 형아 잘라고 이거 봐. 이 잔 하니까 이쁘지?
어, 이쁘다.
더 먹자.
아, 빨리 해, 빨리 해. 그럼 내가 한테 이거 진짜.
일단 먹으면서 먹으면 근데 민기 너 형아한테 편지 썼다면서.
응.
와, 이거 뭐야?
사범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
은행이야.
이거 뿌셔뿌셔 아니고 그냥 진짜 라면이지.
민초예요.
응.
와, 이거고. 자, 여기 앉아가지고 형아한테 편지.
화장실에서도 즐겁게 해주어서 정말 고마워. <laughs> 끝.
생일 축하한다는 말은 없어? 그
상우형 생일 축하해.
상우 형 안녕. 나 민기야.
성준이.
상우 형이 날 좀 때렸긴 해도 나는 여전히 좋아. 내가 해달라는 것도 다 해줘서 고마워. 나랑 놀아줄 때도 좋아. 게임도 같이 해주고 무서울 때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. 화장실에서도 즐겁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. 사랑하는 상우 형 안녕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. 자, 수능 왜 안 하냐? 형아, 아빠가 우리 상우를 생각하면서 편지를 썼거든? 벌써 열세 번째 생일이네. 상우의 아빠가 첫 손편지가 아니고 워드로 친.
아빠?
알겠지? 잊지 말고 사랑한다 상우야. 그리고 민기도 안녕. 이만 줄일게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일 아빠가 피에스 비밀 선물이 있단다. 그건 바로 바로 바로
바로바로 두 개네.
아빠의 뽀뽀가 아니고 선물은 바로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야?
아,
책?
책. 오케이, 책.
혹시 문제집을 샀어?
오케이, 나가. 아니야.
책, 오, 책 좋아.
그거 아니야.
문제, 가장 중요한 게 뭐야?
문제지.
편집이지.
어?
문제지.
아니, 니도 문제집 해라, 그럼.
문제지? 책.
이게 문제집을 받고 싶었어?
아니, 상우형.
엄마랑 민기랑 가장 근접해서 알려줄게. 바로 너희들이 학교 갈 때 들고 다니는 것이 뭘까?
봐봐.
책가방이지. 우리 상우한테 아빠가 선물 줬는데 책가방에 아빠 선물을 넣어놨단다. 확인해보렴.
상우야, 꺼내봐봐.
여기. 와!
근데 왜 네가 넣어놔? 상우 그거 아니야?
와, 와.
야.
<laughs> 보고 싶었어, 그냥. 같이 보자. 상우 아니면 왼쪽일 수도 있어, 없으면.
어디 넣어놨는데.
어, 민지가 방금 말하는 게 맞은 것 같기도 하고. 어, 그래 그래. 선물은 바로 바로 바로
그래서 이 사람 책 나오면 죽일 거예요. 아우.
중학교 일 학년.
뭐요?
오!
오!
와!
에피!
먼저 보여주세요, 이게.
와!
와!
와, 이거 상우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와!
감사합니다. 맞냐?
감사합니다.
와!
잠깐만.
우리 민기는 내년에, 내년 생일 때 아빠가 사줄게, 알았지? 라고 할 줄 알았지? 너의 가방에 한번 찾아볼래?
자기, 아, 진짜.
민기야?
뭐야, 이거.
와.
이거 뭐.
민기는 제발 싼 거여라. 아이,
내 가방! 어, 내 가방.
감, 감사합니다. 안 하냐?
어, 여기 한 대 맞고 여기 두 대 맞았어.
가방.
아들아, 이제 오늘 이제 영상 다 찍었고, 이제 맛있게 먹고, 이걸로 하고 싶은 거 다 알았지?
응. 또 이러면서 식사라고 하면 반으로 찢을 거야.
이걸로 책도 살 수 있나 보네?
반으로 찢을 거야.
아, 그래? 자기도 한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마무리하자.
어, 생일 축하해.
응?
사랑한다.
자, 이제 나도.
끝.
뭘, 뭘. 엄마도 나한테 뭔가 줘야지.